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하기 전에 많이 여쭤보시는 질문들이 많은데요. 임플란트가 아픈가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여쭤보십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좀 살펴보면 임플란트를 할 때 원래는 잇몸을 많이 찢는데 이렇게 구멍만 뚫어서 임플란트를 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아프지 않습니다. 이 환자분은 40대 여자 환자분이셨는데요. 양쪽에 임플란트를 두 개씩 심기로 하셨는데 임플란트를 두 개 심고 환자분께 괜찮으세요? 물어봤더니 환자분이 아프지 않다 그러셔서 바로 반대편도 임플란트를 진행을 했었거든요. 그래서 임플란트 개수가 총 4개나 됐지만 시술 시간은 40분밖에, 한 개당 10분밖에 걸리지 않아서 환자분이 굉장히 안 아프게 잘 치료를 받고 가셨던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뼈가 얇고 안 좋은 경우에 환자분들이 임플란트 할 수 있느냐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오히려 뼈가 얇고 안 좋을수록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굉장히 뼈가 얇은 경우에 사람이 심다 보면 이게 1mm밖에 안 되는 뼈거든요. 심다 보면 바깥으로 터져 나가게 되고 그렇게 되면 뼈 이식을 해야 되고 굉장히 고통스럽고 어려워질 수가 있는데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통하면 굉장히 얇은 1mm 정도의 뼈에도 저렇게 가운데로 정확히 심을 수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뼈가 얇고 힘든 경우에 오히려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심으시는 게 좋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혈압이 있거나 당뇨가 있거나 또 다른 전신질환이 있을 때 임플란트가 가능한지 많이 여쭤보시는데요. 오히려 혈압이나 당뇨, 전신질환이 있을 때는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하면 도움이 되는 게, 이렇게 환자분을 많이 이렇게 째고 치료를 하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구멍만 뚫어서 마치 배를 이렇게 개복 수술을 하는 게 아니라 배에 이렇게 내시경을 이용해서 수술을 하는 것처럼 굉장히 조그만 손상을 끼치기 때문에 특히나 당뇨 같은 경우에는 잘 안 아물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에서 굉장히 도움이 되고요. 혈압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굉장히 손상이 적기 때문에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통하면 전신질환이 있어도 임플란트가 가능하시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네, 이 환자분 같은 경우는 다른 치과병원에서 이제 뇌경색이 있으셔서 임플란트를 못한다고 오셨던 환자분이신데요. 이분 같은 경우도 무절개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통해서 아래쪽에 임플란트를 두 개를 심으시고 locator overdenture로 임플란트를 이용한 틀니를 이용을 해서 환자분이 치료를 받으셨던 케이스입니다. 그래서 전신질환, 특히나 뇌경색이 있다고 하면 다들 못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렇게 안전하게 무절개로 가능하게 되면 환자분처럼 좋은 결과를 좀 얻으실 수가 있어서 한번 소개를 해드렸습니다.
임플란트를 하는 경우에 특히나 앞니 같은 경우에는 치아를 빼게 되면 너무 보기가 싫어서 사회생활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환자분들이 많이 여쭤보십니다. 그래서 앞니가 없는데 그럼 어떡하냐 그걸 여쭤보시는데 네비게이션 임플란트를 이용을 하게 되면 미리 사전에 임플란트를 심을 위치에 사전 보철을 만들어서 당일날 임플란트를 심고 사전 보철을 만들어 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당일날에도 이가 없이 돌아가시는 일이 없이 이런 식으로 아름답게 치아를 만들어 드릴 수가 있어서 앞니를 빼서 어떻게 할까 그런 걱정을 하지 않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